야, 둘 중에 누가 더 예쁘냐?
내가 볼 땐 둘 다 이쁜 거 같은데.
아이씨.
누가 다 예쁘냐고. 아, 네가 보기에 좀 더 예쁜 사람이 있을 거 아니야.
어... 그게...
야, 난 얘보다 커.
아이씨.
내가 볼 땐 겨울이가 더 이쁜 거 같아.
응.
새끼가, 야! 너 변태 새끼냐?
아, 아니, 아,
야, 바지 벗어. 어, 벗으라고.
아, 아, 아!
아, 존나 뺐더니 존나 배고파. 야, 따까리. 가서 담배랑 불닭볶음면 하나 사와.
아, 안 돼. 나 이번 달 용돈 다 써서 돈 없단 말이야.
아이씨. 껐네, 씨. 확! 없으면 만들어 오던가, 어?
아, 아, 알았어. 집에 가가지고 끓여올게. 자, 잠깐만.
응.
내가 언제까지 이렇게 살아야 되냐고. 씨. 젓가락 어딨지? 이게 뭐지? 그래. 니들도 한번 피똥이나 싸봐라. 나중에 울면서 빌어도 난 절대 안 봐줄 거야. 섞여라, 섞여라, 섞여라!
아이씨, 왜 안 와? 야, 아, 왜 이렇게 늦게 와? 뒤질래? 아이씨, 배고파 죽는 줄 알았네.
미안. 아, 근데 그 담배가 없어가지고 불닭만 가져왔어.
아, 아, 이 새끼 진짜 시킨 것만 가지고 오네? 야, 불닭을 가져올 거면 음료수도 챙겨왔어야지. 눈치 밥 말아 먹었냐?
아, 아, 미안. 내가 음료수 사올게.
빨리 가.
어,
뭐?
여기 사왔어.
아이씨, 먹고 있잖아.
아, 미안.
음. 음.
음.
웃어?
안 샀는데.
말 대꾸하지 마라.
미안.
아, 매워.
아, 아, 이거 맛이 이상한데?
어? 아,
야, 너 음식에다 장난친 거 아니지?
에이.
아, 아니야. 그 집에 파마산 치즈가루 있길래 데코했어.
아니, 빨리 음료수나 줘.
야, 내놔.
아, 진짜.
아, 아, 매워.
아,
아, 매워.
아, 역시 한국인은 불닭이지. 아.
<laughs>
있잖아, 나 집에 가도 돼?
야, 넌 이렇게 예쁜 애들이랑 대화하는데 집에 갈 생각을 해?
그러니까 얘는 이게 포상인 줄 몰라.
아, 그러면 나 잠깐 화장실 좀 갔다 올게.
큰 거야? 아, 작은 거?
아, 개더러워 진짜. 씨.
아, 나 진짜 지금 살 것 같아서 그래. 어,
그럼 여기서 싸봐.
어, 알겠어.
뭐 미친 새끼야, 야, 야. 화장실 가서 싸.
어, 어, 알겠어.
아,
아이씨. 다니까?
진짜 대박이네.
아, 아씨. 아, 야, 갑자기 배 아파.
아, 씨. 아, 나도 좀 아픈 것 같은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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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아, 아, 야, 아, 아, 배 아파.
야, 아, 걸렸다, 너.
아, 씨. 아,
아, 귀여워. 내가 너 많이 좋아하는 거 알지?
아, 아, 유미야, 내가 사랑하는 거 알지?
아, 나 먼저 들어갈게.
내가 오늘 먼저 들어갈게.
씨발년아, 나
아, 나오라고, 오라고. 아, 아.
안 미안해. 야, 야, 씨발, 야, 개새끼야.
아,
뭐 하는데? 아,
음, 똥 튀겨서 아무것도 못하죠.
찍지 마라.
하지 말라고.
너네 이거 똥 싼 사진 내가 다 기록해가지고 나중에 까불지도 못하게 할 거야.
아이씨. 아이씨, 망했어. 아, 아, 어떡해.